자, 펌웨어를 깔고 여기다가 메모리 카드 육십사 기가 증설해 드리고, 도시바 거니까 아마 오래 쓸 거다. 메모리를 확인해 달래네. 뺐다가 꼽아야 되나? 새로운 버전의 펌웨어가 있습니다. 업데이트를 진행합니다. 전원을 분리하지 마세요.
업데이트를 시작합니다. 업데이트가 완료될 때까지 전원을 유지해주세요.
일공공 공공이 버전.
업데이트가 완료되었습니다. 녹화를 시작합니다.
자, 펌웨어 업데이트 끝. 그 다음에 안전용 도우미 끝. 안전용 도우미 업데이트. 자, 일공공 공공이 일공구 버전. 자, 여기 시큐리티 모드 이제 뭐 나만 보겠다 이거지 이제. 그다음에 시간 설정은 지피에스 꼽으니까 필요가 굳이 없어요. 할 필요가 없어. 지피에스 꽂으면 자동으로 바뀌니까. 안전용 도우미 끝, on off 기능, 과속 카메라지. 화면 설정, 주행 위주, 메모리 포맷, 그 다음에 녹화 설정, 이렇게 보통 보통 보통, 표준 모션 보통 보통 보통. 이게 공장 상태지. 전원 설정. 이게 이제 이게 중요한데, 평상시에 십이 볼트, 십이 점 이 볼트, 겨울일 땐 이렇게. 그 다음에 또 누르면은 보조 배터리, 주차 녹화 사용 안함, 하이브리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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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브리드.
녹화를 시작합니다.
엘엑스 파이브 파워. 뭐 내일 작업할 거니까 미리 뜯어놓고 이렇게 만져보는 거야. 이렇게 테스트 해보고 팔아야지. 뭐 사 분짜리 영상 한번 찍어보자. 파인뷰 룸밀러 블랙박스인데 타기존과 틀린 게 이 타기존 건 이제 이 짱깨 거잖아. 그러다 보니까 펌웨어가 안 올라와. 근데 얘는 올라오잖아. 응? 펌웨어가. 그래서 난 얘가 좋다는 거지. 펌웨어가 계속 꾸준히 올라오니까 파인드라이브 거는. 근데 이 짱깨 거는 안 올라와. 내가 어떻게 할 방법이 없어.